뭐 어떻게 할래요? <laughs> 뭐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나 그냥 조용히 딱 갈 테니까. 그냥 나 내비둬. <laughs> 왜 그냥 니들. 야, 그래도 먹고 살 만큼은 줘야지. 완전히 날 개 거지로 <laughs> 만들어놔 그냥 이 거지 같은 새끼들아. 그런 거 필요 없고. 자기네들은 자기 합리화를 해. 천신들은. 이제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고, 이제 당신을 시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아, 시험 필요 없고, 그런 자리 필요 없다고. 꺼지라고. <laughs> 또 이것들이, 아, 진짜 미치겠어. 아, 필요 없으니까 꺼지라고 <laughs> 좀. 이제 시대가 되면 이런 걸 갖다가 얘네들이 한번 좀 세상에 <laughs> 알려달라고 부탁을 하길래, 아, 이제 시대가 이제 무르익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렇게, 아, 제가 원래 360도 카메라 하는데 360도가 이게 안 돼. 왜 그러지? 제가 아직 미숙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자, 나중에 중도에 와가지고, 중도나 서면이나 춘천에 와서, 아, 이게 강의할 거리가 겁나게 <laughs> 많아. 겁나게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뭘부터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 자, 이런 그 재밌는 이야기 보따리를, 예, 심각하게 들지 마시고요. 그냥 저기, 어떤 그냥 저기, <laughs> 헷가닥한 양반이, 옛날에 약간 좀 저기 옛날 헷가닥 양반이 저기, 이렇게 이게 좀 이게 차원계 존재 들어오고 이렇게 얘기하던, 얘기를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마 이렇게 재밌게, 얘기를 한 거니까 너무 심각하게 들지 마세요. 지금 이 시대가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고, 이제 천신들은 당연히 긍정적으로 이게 설계를 가고 싶은데, 여기 하계에 있는 인간들이 약속을 안 지킨대. <laughs> 정확히는 하계에 있는 그 천신에서 내려온 영웅들이 약속을 안 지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 역사적으로 남은 영웅들은 12종족 외에서 이게 저기 스카우트한 케이스고, 그 12종족 외에서 스카우트 케이스 중에 뭐 우리가 옛날 스타워즈 보면 요다도 있고 다스베이더도 있고 머시기도 있고 <laughs> 머시기도 있고 다 있죠. 그리고 요즘 뭐 마블 영화에 보면 머시기도 있고 뭐 가모라도 있고 머시기도 있고 다 있죠. 아, 이제부터 그 이야기 보따리를 <laughs> 하나씩 하나씩 꺼낼까 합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이제 이런 어떤 과거와 현재를 보면 미래에 어떻게 일어날지를 이제 대강 예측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그거 갖다가 한번 제였습니다. 이 시대는 어느 영웅, 소수의 영웅에서 이제 돌아가는 이제 그 사이즈의 시대가 아니고, 이제 겁나게 모든 현재 내려온 인간들이 저기 이게 천신계에서도 굉장히 높은 <laughs> 양반들이 내려와. 이런 양반들 하계 안 내려와. 영웅급들이 내려오지. 천신계에서 최고 황제급이나 이런 양반, 절대적인 존재들 안 내려와. 근데 이런 양반들이 겁나게 내려왔어요, 현재.
지금 이 지구의 상태는 어느 개인 하나가 소수 개인 영웅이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에요. 누가 이끌어 나가냐? 네. 모든 인간, 대중. 우리나라 이름이 뭐냐? 대한민국이죠. 대한민국 이름 누가 지은 줄 알아요? 잘 모를 거예요. 최제우가 <laughs> 지었어요. 태극기도 최제우가 그렸고, 대한민국이 나중에 조선 뭐 해서 대한민국 하잖아요. 이제 나중에 그 동학의 파들이 갈라져 가지고 이제 그걸 소스를 넣어줘 가지고 나중에 고종 황제가 이제 그 대한제국으로 써먹은 거야. 원래 대한민국이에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죠. 대, 큰 대, 일, 이게 날일자 하나, 날일자가 아니야. 하나, 짝대기 하나, 하나, 크다, 하나, 대한민, 백성, 백성민, 국, 나라, 대한민국. 이게 제 선도적인 이게 저기 그 아주 진한 내용이 있어요. 이게 태극기 자체가 이게 음양오행으로 해가지고 이게 무지의 그 원리를 팔괘에서 그거를 갖다가 좀 본따 가지고 괘 4개를 뺀 게 태극기고, 대한민국은 원래 선도에서 한얼, 한울, 한울림, 한우주, 모든 우주는 하나다. 단 하나다. 모든 성인들이 다 똑같은 말을 하죠. 모든 건 우리는 하나다. 둘이 아니야. 모든 건 하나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다. 홀로그램 다 하나다. 다 하나다. 이게 이제 하나, 크다, 단 하나. 한 얼, 한 울 할 때 그 하나. 뭐가 민, 모든 백성이 민, 모든 사람이 하나다. 원래 우주가 하나인데 모든 백성이 하나다. 인내천 사상이죠. 이게 동학이. 천도 사상도 있고, 그죠? 모든 사람, 국민이 하늘이다. 하늘에 절대적인 존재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백성이 다 하늘이다. 백성이 하늘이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요 뜻을 제대로 <laughs> 아는 사람 없어요. 뭐 이상하게 요즘은 이게 설정하는데, 큰 대 하나. 자, 큰 대자고 하나를 갖다가 합성하면 어떤 글자인 줄 알아요? 큰 대자 위에다가, 큰 대자에다가 위에다가 하나를 갖다가 하면 위에다 걸치면 한문을 뭔 자인가요? 네, 하늘천자예요. 최재우가 저예요. <laughs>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해서 뭐 이상하게 해석하는 분들은 좀 뒤로 물러나 주시고, 제가 <laughs> 만들었기 때문에 그거 다 이제 명상을 하면서 제가 다 알아냈어요. 아, 내가 최재우고 내가 이게 대한민국이 내가 만들었구나. 국호를 이미. 대한제국이 아니라 대한민국.
백성이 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하고 큰 대자를 합치잖아요. 하늘 천자가 내 위에다 얹히면 하늘 천자가 크다. 하나가 모든 우주가 하나다. 이게 선도예요. 원래 이게 선도적인 거예요. 이게 하늘 천자가 선도에서 화두용으로 쓰던 글씨예요. 원래 이게 중국에서 만들어진 글씨가 아니라 여기 요 일대에서 만든 것이에요. 춘천 일대에서. 대부분 한문이 춘천 일대에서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그게 이제 많이 한 100자가 넘지 않았을 거예요. 나간 거는. 100자가 원래 여기서 만든 거는 이게 수행을 하기 위해서 이게 좀 이게 지사문자, 상형문자로 하잖아요. 그 형식으로 해서 만든 거예요. 옛날에는 글자가 많지 않았어요. 한문이. 그 100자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우리가 숫자 1, 2, 3, 4, 5, 6, 7, 8, 9, 10하고 최고 이게 근본이 되는 큰 대자, 뭐 내천자, 물숫자도 없었어. 물숫자도 내천자가 변형이 된 거예요. 나중에 그 한문 강의를 하는데 다 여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한문이. 근데 여기서 만들어진 거는 100자도 안 돼요. 이제 중원에 가서 이제 이게 엄청나게 파생돼서 만들어진 거죠. 중국에는 뭐 몇만 글자가 있다고 하더라고, 한문이. 이제 이게 다 파생돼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하늘 천자가 여기서 만들어진 거예요. 큰 대자하고 하나 일자가 합성이 된 거예요. 자, 그럼 하늘 천자하고 큰 대자하고 대 하나 날일 하나예요. 날일자 대한 하나일. 원래 하나일이에요. 그럼 대일 민국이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하나일자 그냥 그걸 그러니까 이제 한문하고 이제 한글하고 약간 섞어가지고 우리 한글은 하나자거나 하나를 하나라는 말을 저기 그 줄이면 한이 돼요. 하나를 한이 돼요. 한. 아, 무슨 소리야. 우리는 한의 민족이라고. 한의, 억울하게 한매치 민족이, 한의 민족이 하나의 민족, 도의 민족이라는 뜻인데, 이제 나중에 이상하게 이게 변형이 좀 돼버렸는데, 뭐 그 한도 한이 맞아요. 뭐, 그 의미는 같으니까, 일단. <laughs> 그 한, 대하면 이게 하나, 하나이래, 하나. 그게 합성이 되면 천이에요. 그럼 뭐냐? 천, 우주의 천이, 하늘천, 우주천자예요. 우주천, 하늘천. 그럼 우주, 백성, 우주, 백성, 우주, 백성, 어떻게 하냐? 하늘, 백성. 자, 그 당시에는 우주란 개념이고, 뭐 하늘이라고 하죠. 하늘이 백성의 하늘이다. 그리고 나 이제 뒤에 이제 나라 국자를 쓰죠. 이제 그 나라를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그 이름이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그러면 천민국이라고 해야지 않나요? <laughs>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 그래서 있잖아요. 저기 인내천 사상이 이제 그거예요. 백성의 하늘이다. 이제 그렇게 많이 이제 저기 동학조에서 얘기를 하죠. 이제 국호를 대한민국이 이제 그런 뜻이에요.
이제 이해가 되시나? 이제 후대에 이제 이상하게 주석을 달았었는데 원래 최제우가 그렇게 만든 거야. 어디 가서 따지면 제가 뭐 이게 어디에 저기 백과사전 기록에는 그렇게 안 되는데 이제 이렇게 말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근데 그 제가 <laughs> 최제우고 제가 그렇게 그런 의미로 해서 국호를 지었는데 후대 아니라고 하면 내가 뭐 할 말이 없어. <laughs> 자, 오늘은 여기서 한번 중도를 바라보면서 춘천 쪽에서 이제 중도를 바라보면서 이제 저 다리가 보이는 데서 한번 이제 뭔 강의를 할까? 원래 이 강의 <laughs> 하려고 했거든요. 딴 강의 하려고 했는데 옆으로 겁나게 새면서 이제 또 이상한 강의로 돼버렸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또 원 목적과 틀린다. <laughs> 엉뚱한, 원래 산책하면서 요 경치나 여기 좀 역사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데 역사를 설명하다 보니까 옆으로 많이 새버렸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중도를 바라보면서 우리 저기 한민족에 대한 도를 닦는 한민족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